첫 번째, 성탄절 밤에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려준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요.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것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예수님은 모두가, 기, 모두가 기뻐할 좋은 소식입니다. 예수님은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구주이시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면 구원을 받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그 인생이 바뀌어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다르게 새롭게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에 십이월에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왔습니다. 세리 삭개오, 왕따 당하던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니 그 인생이 변했습니다. 여리고 근처에서 구걸하던 맹인도 예수님을 만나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면 그 인생이 달라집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새로운 감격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모두가 매일매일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생이 더 풍성해지고 감사와 감격과 기쁨이 넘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음행 중에 잡힌 여인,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새롭게 시작하는 내용입니다. 아침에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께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계시는데요. 그곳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한 여자를 끌고 왔습니다. 음행 중에 잡힌 한 여자를 끌고 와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선생님이여, 선생이여, 모세는 율법에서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고 했는데 선생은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왜 이 여자를 예수님께로 끌고 왔습니까? 이런 여자에 대해서 율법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으면서도 굳이 예수님의 생각을 묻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육 절에 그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그들이 지금 예수님을 고발할 조건을 얻기 위해서 함정을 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함정이 무엇입니까? 선생이여, 모세는 율법에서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고 했습니다. 선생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이것은 정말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는 악의에 찬 질문이었죠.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예수님께서 율법에서 가르치는 대로 돌로 치라고 대답한다면 예수님의 사랑은 간 곳이 없어집니다. 또한 로마 법에 의하면 유대인들은 사형을 집행할 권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로마 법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치지 말고 용서해 주라고 말씀한다면 예수님은 율법을 어기는 자가 되는 것이지요. 공의를 무너뜨린 자, 선지자도 아니고 메시아도 아닌 존재로 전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딜레마에 빠지고 마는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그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고 골로새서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는 분, 솔로몬보다 더 크신 분이 여기 계시는데 서기관들의 그 얄팍한 지혜로 예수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함정을 파놓고 쾌재를 부르며 기다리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앞에서 예수님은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다 뭔가를 쓰셨습니다. 육 절과 팔 절, 예수님은 두 번 몸을 굽혀 땅을, 땅에다 글을 쓰셨습니다. 첫 번째 글을 쓰시자 무슨 내용의 글을 쓰셨는지 모여있던 사람들의 얼굴이 붉어지기 시작했고 돌을 높이 치켜들었던 손이 점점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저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그들을 둘러보시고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예수님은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십니다. 그 사이에 어른으로부터 젊은이까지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그곳을 떠나갑니다. 오직 끌려온 여인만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말씀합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하는 자가 없느냐? 주여, 없나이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여러분, 이 본문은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지난 이천여 년 동안 대단히 유명한 본문이었습니다. 이 본문이 과연 성경에 포함될 가치가 있는 것인지, 과연 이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인지 많은 논쟁이 있어 왔습니다. 오래된 성경 사본에 보면 어떤 사본에는 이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또 다른 사본에, 다른 어떤 사본들에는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또 시간이 지난 후에는 빠졌던 사본에 다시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사본은 요한복음이 끝나는 마지막에 본문을 추신처럼 추가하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도 보면은 밑에 각주에 일 번 해가지고 어떤 사본에 칠 장 오십삼 절부터 팔 장 십일 절까지 없음 해놨죠. 이 성경의 원본은 지금 존재하지 않습니다.
인쇄술이 없던 시절에 서기관들이 베껴 써서 내려온 것이 지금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베껴 쓴 헬라어 성경이 있고 그것을 번역한 성경들이 있고요. 그리고 베껴 쓴 성경을 사본이라 그럽니다. 어떤 사본에는 이 내용이 들어가 있고 어떤 사본에는 이 내용이 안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본마다 이 본문을 넣었다 뺐다 다양한 차이를 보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간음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용서하셨다는 이 사실을 성경에 기록하고 또 교회가 이것을 설교하고 가르친다고 한다면 교회는 음행을 용인하는 집단이라는 오해를 받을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어떤 죄도 용서받아야 되지만 이런 여인이 용납된다면 교회의 거룩성을 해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던 거지요. 그래서 성경에서 빼냈다가 또 집어넣었다 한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용서의 폭이 간음 현장에서 붙잡힌 이 여인 정도를 용서하는 선에서 머물겠습니까? 거룩한 교회와 십자가의 능력이 이런 여인의 죄 하나로 인해 오염되어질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이 교회가 왜 이런 간음하는 여자들을 용서하는지 모르겠다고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런 간음하는 여인뿐만 아니라 교회는 어떻게 그렇게도 무자비한 죄를 지은 사람들까지도 용서할 수 있고 천당에 간다고 할 수 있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그 이유는 너무나 분명하고 간단합니다. 바로 우리를 용납하고 여러분을 용납하고 저를 용납해 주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용서하기 위하여서 이 같은 여인을 용서하시는 예수님의 그 사랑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치 우리에게 분명한 진리 하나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모든 죄는 용서받을 수 있다. 모든 죄는 용서받을 수 있다. 예수님 안에서 모든 죄는 용서받아야 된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모든 죄인을 또한 용서해야 된다. 내가 정죄하는 어떤 사람도 용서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은 죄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지은 사소한 죄 몇 가지를 용서하셨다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죄를 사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큰 죄 몇 가지만 용서해 사하셨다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죄를, 과거에 지었던 몇 가지 죄를 용서했다는 것도 아닙니다. 모든 죄를, 크든 작든 적든 많든 과거에 지은 죄, 현재에 내가 짓고 살아가는 죄, 미래의 모든 죄까지 사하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이런 여인을 성전으로 끌고 와 돌로 쳐 죽여야 된다고 지금 소리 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다그쳐 묻습니다. 선생이여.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이 두 번 나오는데 모두 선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와서 선생 만나고 돌아가면 안 됩니다. 질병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병을 고쳐주실 줄 믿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이곳에 와서 예수님을 의사 선생으로 만나고 돌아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의사 선생님 만나러 교회에 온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필요가 많고 가난하고 어려움이 있어 주님 앞에 달려나오셨습니까? 잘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유하게 하시기 위해서 친히 가난하게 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부자 예수 선생 만나기 위해서 이곳에 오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 도덕교사, 예수 윤리 선생 만나고 돌아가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선생이여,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이런 자는 돌로 치라 명하셨는데 선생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이것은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는 악의에 찬 질문이었습니다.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상황이었지요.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다 글을 쓰셨습니다. 무슨 글을 쓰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몸을 굽히셨습니다. 충혈된 그들의 눈동자, 가슴에 치밀어 오르는 분노, 그들의 상기된 얼굴은 예수님께서 침묵 가운데 몸을 굽히시고 손가락으로 글을 쓰실 때에 점점 풀리고 높이 치켜들었던 그 돌은 점점 내려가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 손가락이 어떤 손가락입니까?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손가락입니다. 흙으로 사람을 빚어 아담을 만드시던 창조주 하나님의 손가락입니다. 내가 어머니 모태에 있을 때 나를 빚어 만든 손가락입니다. 예수님은 그 손가락으로 온 우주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천군 천사 나팔 불며 선악간에 심판하러 오실 때에 양과 염소를 가르시고 죄인과 의인을 가르시며 천국 백성과 지옥 백성을 가르실 그런 손가락입니다. 만왕의 왕이시며 온 우주의 왕이신 그분이 지금 손가락으로 땅에 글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땅에 뭐라고 쓰셨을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근데 안타깝게도 성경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쓰셨는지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성경을 연구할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쓰셨을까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글을 썼다는 말에 헬라어 원문을 보면 카타그라펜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카타그라펜. 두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카타라고 하는 단어와 그라펜이라고 하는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카타는 접두사인데요. 어떤 단어의 앞에 붙어서 대항한다는 뜻을 갖게 합니다. 대항한다. 그리고 그라펜은 글을 쓴다는 말입니다.
그라펜, photography, 그래피라시요. Photography. 마치 그림 그리듯이 글을 쓸 때 photography랍니다. 이 그래피란 단어가 그라펜에서 나온 것이지. 글을 쓴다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카타그라페는 대항해서 글을 쓰다는 뜻입니다. 대항해서 글을 쓰다. 예수님께서 대항해서 글을 쓰셨습니다. 무엇을 대다, 대항하셨습니까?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대항한 것이지요. 모세는 간음한 여자를 돌로 치라고 하셨는데 선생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하며 예수님을 고발할 글을 찾고 있는 그들을 대항하여 글을 썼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쓰셨겠습니까? 아마 그들이 살면서 지은 죄를 쓰고 그 죄를 다스릴 율법을 썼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쓰고 그들이 지은 죄를 일일이 기록해 썼을 것입니다. 죄목과 율법, 정죄와 심판의 내용을 쓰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씩 둘씩 그 자리를 떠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구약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손가락이 직접 나타나 글을 쓰신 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두 번 글을 쓰셨듯이 하나님께서도 손가락으로 두 번 글을 쓰신 사건이 구약의 출애굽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밤낮을 하나님과 함께 머물지요. 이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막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 또 성막을 만드는 설계도를 주십니다. 그리고 또 친히 돌판에다가 십계명을 기록하셔서 그 돌판을 모세에게 주시지요. 하나님께서 손가락으로 쓰신 돌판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직접 써주신 그 돌판을 들고 산을 내려옵니다. 그런데 산 밑에서는 백성들이 모세가 없는 사이에 기가 막힌 일을 벌이고 있지요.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산에 올라가 있는 동안에 밑에서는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놔놓고 춤추고 노래하며 그 우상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손가락으로 써주신 제일 계명과 제이 계명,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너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두 계명을 어기고 있었던 것이죠. 모세는 그 모습을 보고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백성을 향하여서 십계명 돌판을 던졌습니다. 십계명 돌판이 사정없이 깨어졌지요. 너희들이 율법을 깨뜨렸다. 너희들이 계명을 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짓밟았다는 상징적인 의미였습니다. 이는 저주요, 심판이요, 정죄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렀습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만 다듬어 만들어서 시내산으로 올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다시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해 주셨습니다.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금으로 싸서 이 돌판을 그 궤 안에다 넣었습니다. 그 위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속죄소로 덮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쓰신 첫 번째 돌판은 깨졌습니다. 우상을 만든 백성을 정죄하고 심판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쓰신 돌판은 언약궤에 넣어 속죄소로 덮었습니다. 똑같은 계명, 똑같은 돌판이지만 첫 번째 돌판은 정죄와 심판의 돌판이었고 두 번째 돌판은 용서와 구원, 생명의 돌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째 쓰신 글은 용서와 복, 용서의 복음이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와서 첫 번째 손가락의 잣대로 재어지면 우리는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심판과 정죄의 잣대로 재어지고 율법의 잣대로 재어지면 살아남을 자가 없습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 죄를 적발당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다니엘서 오 장에 보면 벨사살 왕이 잔치를 벌이는데요. 그 잔치에서 예루살렘에서 빼앗아온 금그릇들을 술잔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금그릇이 어떤 그릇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길 때 사용하던 그릇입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사용하던 그릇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데 사용하는 그릇을 술잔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지요. 근데 바로 그때에 손가락들이 나타나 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보았습니다. 왕이 얼마나 놀랐던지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무릎이 서로 부딪힐 정도로 떨었습니다. 다니엘이 와서 그 글을 읽고 해석해 주는데요. 그 글자는 메네메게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고 하는 글자였습니다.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메네란 말은 하나님께서 왕의 나라를 끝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데겔이라는 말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우바르신이라는 말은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이제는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첫 번째 손가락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충성과 우리의 연약함과 실수 모든 것을 저울에 달아보신다고 한다면 살아남을 존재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오는 이유는 첫 번째 손가락을 붙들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첫 번째 손가락에 붙잡혀 살아갑니다. 어리석은 가정들은 그 가정을 첫 번째 손가락에 매여서 이끌어 나가려고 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비난하고 아내는 남편을 비난합니다. 자식은 부모를 원망하고 부모는 자식을 원망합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돌아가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율법만 얻어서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첫 번째 손가락으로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남을 비난하고 용서할 줄을 모릅니다. 용서를 받지도 못합니다. 저항만 하다가 돌아갑니다. 상처만 받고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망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두 번째 손가락을 만나야 됩니다. 용서를 만나고 복음을 만나야 됩니다. 은혜를 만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까? 꼼짝없이 돌에 맞아 죽어야 했던 여인이 어떻게 죽지 않고 살아날 수 있었습니까? 주님께로 끌려왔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만난 것이지요. 아마 이 여인이 율법에 끌려갔더라면 살아남을 길이 없었을 것입니다. 심지어 자기 가족에게 끌려가도 그녀는 죽었을 것입니다. 친구에게 끌려가도 살아날 길이 없었을 것입니다. 어디에 끌려가도 살아날 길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끌려왔기 때문에 이 여인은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슴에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상처를 친구나 이웃들에게로 끌고 가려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상처를 주님께로 끌고 나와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치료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내 힘으로 풀 수 없는 얽히고 설킨 문제를 끌어안고 살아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 문제를 안고 술병 앞으로 나아가서도 안 됩니다. 그 문제를 안고 누군가 사람을 의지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그 문제를 주님 앞으로 끌고 오십시오. 주님께서 풀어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누구에게도 고백할 수 없고 그렇다고 나 혼자의 힘으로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죄를 안고 살아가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그 죄를 안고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세상에 어떤 죄라도 주님 앞에 끌고 오면 용서받습니다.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회복될 수 있습니다. 주님은 덮어주십니다. 감춰주십니다. 새롭게 해주실 것입니다. 인생의 온갖 문제, 내 약점, 세상에서 용서받을 수 없는 실패, 내 생명 주님께로 끌고 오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 끌려왔던 여인도 예수님을 만나고 새로워졌지요. 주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한다고 하셨습니다. 이 여인을 정죄하지 않고 보낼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죄 없는 자는 예수님 뿐이시기 때문입니다. 간음 현장에서 붙잡힌 이 여인은 모세의 율법대로 돌에 맞아 죽어 마땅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 여인이 맞아야 될 돌은 어디에 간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대신 맞으신 것이죠. 이 여인을 용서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던진 돌에 이 여인의 머리가 부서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돌로 당신의 머리를 치시고 머리가 깨어져 피를 흘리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던진 이 돌로 여인의 등이 찢어지고 허리가 깨어지고 살이 찢겨져 떨어져 나가야 하는데 예수님의 살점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이 여인이 맞아야 될 돌을 예수님께서 맞아주신 것이죠. 범죄했던 손과 발을 찢어야 할 그 돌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손과 발의 못을 박아 당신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힘 있는 남자들이 던지는 돌로 옆구리가 터져서 피가 흐르고 뼈가 부러져야 될 그 여인을 대신해서 예수님은 그 돌로 당신의 옆구리를 치시사 물과 피를 쏟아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내가 맞아야 될 그 돌을 대신 안고 십자가에 오르신 것입니다. 내가 터져야 될 그 머리를 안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오르신 것입니다. 내가 찢겨져야 될 그 자리에 예수님은 대신 찢겨주신 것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인은 오늘은 이 골목에서 내일은 저 골목에서, 오늘은 이 남자 품에서 내일은 저 남자 품에서 자신의 인격을 망가뜨리고 자신의 삶을 찢으며 개처럼 살아가는 것이 자신의 인생이라 생각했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제 모든 죄는 끝났다는 것입니다. 가혹한 모든 운명이 이제 끝났다는 것이죠. 이제는 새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모든 죄는 끝장날 수 있습니다. 모든 저주는 예수님 앞에서 끝장날 수 있습니다. 저주는 축복으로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망가진 인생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치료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회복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새롭게 됩니다. 인생 살면서 문득문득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 어려움을 세상으로 끌고 가지 말고 주님께로 끌고 오십시오. 교회에 와서 선생 만나지 말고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셔서 나를 아름다운 삶으로, 빛나는 삶으로, 황홀한 삶으로, 영원한 삶으로 바꾸시는 그 주님을 만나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에서 살든지 율법의 손가락을 붙들고 살지 마십시오. 비판하고 비난하고 원망하고 아프게 하고 찢고 상처내고 망가뜨리는 첫 번째 손가락으로 살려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손가락을 주님의 보혈의 피에 적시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의 손을 붙드십시오. 회복의 손을 붙드십시오. 치료의 손을 붙드십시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 만나고 은혜 받고 새롭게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